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 네, 아정님 거고요. 본주 형님 아니고 누님 거 들어왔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 맡겨주신 내용이 일단 TJ 쿠폰. 잠깐만요. TJ 쿠폰. 쿠폰이 어디 있을까? 올려놓으셨나? 고정 박으셨... 아닌데? 어디지? 쿠폰 어디 갔죠? 창고에 있나? 아, 여기 있네. 아, 숨겨놓으셨네. 내가 혹시라도 찾아낼까봐 숨겨놨어요. 그죠? 자, 아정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인형 쿠폰 돌리러 왔는데 일단 전설 인형 도전입니다. 자, 잘 좀 띄워봐야 되는데 일단 버프 동상 좀 받아주고 자리 괜찮은데 전혀 없네요. 네, 여기서 하겠습니다. 그냥 텐트 앞에서 옆에서 할게요. 성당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인형에서 자, 일단 전설 도전 두 번이 되는 상황인데 이거를 좀 먼저 해달라고 하셨고 제물로 수호성을 좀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가셨지 이거를? 이거 뭘로 가나요? 스펠로 가나요? 누가 봐도 이거 같은데 이거는 9개보다 많이 들어가지 않나? 이것도 8개 들어가네? 이거 뭘로 가죠? 조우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윗줄로. 아, 여기로. 오케이, 오케이. 아, 레인보우 지금 뚫는 중이시라고요? 저는 3-1번 갈게요. 색깔 좋아요? 제발. 아우, 썩을. 재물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엘릭서 제작 도전도 제물로 맡겨주셨는데 요거요? 오케이. 될 때까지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실패했고요. 자, 두 번째는 실패했고요. 세 번째 가요. 아우, 야, 왜 이렇게 실패하냐 이거. 뭐야 이거. 어이씨, 오늘 이거 전설 하나 가져가는 건가? 오우, 야, 이게 이렇게 안 될 리가 없는데. 15%인데. 야, 맞냐 이거? 두 번 남았거든요? 또 실패. 자, 마지막 도전. 야, 진짜 재물 거의 뭐 미쳤거든요. 자, 자리가 좀 잣 같은 것 같으니까 자리를 좀 옮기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자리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전인 도전이거든요. 다른 재물 없이 요걸 먼저 하고 TJ를 좀 가달라고 하셨고요. 바로 갑시다. 자, 눌러볼게요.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결과 바로 확인해 볼게요. 갑니다. 3, 2, 1 갈게요. 오, 유니콘 중복이다. 자, 일단은 안 나왔고요. 자, 바보 매트가 나와서 한번 확정하고 두 번째 try 다시 간다고 하셨거든요. 자, 요것도 바로 갈게요. 이거 하고 이제 TJ 쿠폰 돌릴 거거든요. 자, 바로 볼게요. 3, 2, 1. 과연? 야! 나왔다. 대박. 오, 일단 축하드립니다. 데몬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Nice, nice, nice. 기가 막히네요. 아주 좋았고요. 자, 이제 TJ 쿠폰을 가야 되는데 이게 합성 결과에 따라서 플랜이 좀 달라질 수도 있어서 일단 재물 좀 몇 개 더 줘도 되나요? 오늘은 연타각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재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어차피 안 될 거라면 뭐래도 안 되긴 하는데, 자, 할만한 재물들 좀 다 줄게요, 형들. 잠깐만요. 이런 애들 여기에서 이제 기운 빠지면 안 되니까 스무스하게 좀 가겠습니다. 이거 상자도 안 까셨구나. 자, 코인 상자 까주고, 얘도 까주고, 요거도 까주고. 자, 합성거리 좀 있나 볼게요. 나오진 않았고, 변신은 숨겨놓으셨는데 걸렸고, 성물은 뭐 좀 부족한 상황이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고급을 좀 해보자. 아, 여기서 희귀가 안 나오네. 전설도전은 따로 안 하시는 거죠? 이런 거 재물 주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보다가 걸렸어요. 그쵸? 야, 근데 이게 갑자기 꽉 막혔다. 소나기네. 소나기야, 소나기. 아, 변신은 다음 주 TJ랑 같이 설계 실패했고요. 자, 그러면은 그래, 가자. 이 정도 줬으면 됐어. 그지? 자, 인형 가겠습니다. 이거 원래 유니콘 골라서 간다고 하셨는데 맞나요? 이거 말씀하신 건가요? 알비노 유니콘인가요? 아니면 그냥 유니콘인가요? 걍 유니콘 맞죠? 아마 신검 사냥용으로 들고 다니시려고 뽑으려고 하시는 것 같거든요? 느낌은?
미래용님 추천 감사요.
아, 오키 오키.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해주고 얘네들은 어차피 올중복이니까 자, 깔끔하게 이렇게 골라서 가보겠습니다. 아, 각성을 해가지고 쓰신다고. 뭔 말인지 알겠다. 자, 가볼게요.
나 재물은 좀 많이 주긴 했거든요, 형들. 많이 주긴 했는데 여기에서 좀 더 나올지 아니면 이게 끝일지 <laughs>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눌러볼게요. 3, 2, 1. 이번엔? 유니콘? 그렇죠. <laughs> 기가 막히죠? 내가 소나기 타임 잘 피했지? 아유, 기가 막혔어. 개 쩔었습니다, 진짜. 아, 정말 축하드려요. 봐봐, 형들, 내 거 재물 들어가니까 잘 나오잖아, 그지? 기가 막히네, 아주. 오늘 좀 치네, 내가. 나도 몰랐네. 자, 오케이. 야, 오늘 그럼 전설 2개나 가져갔어. 데몬. 얘도 컬렉 좋거든? 명중 리더기면 괜찮지. 이거 마방도 올라가고. 유니콘 컬렉은 별로지만 옵션이 좋지. 그지? 자, 아정님 이거 둘 다 확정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유니콘부터 확정 받고요. 아, 정말 축하드려요. 원하시는 것도 가져가고 컬렉도 얻어 걸리고 기가 막혔고 데몬도 확정합니다. 야, 진짜 많이 가져갔다. 그죠? 이 정도면은 아주 훌륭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검사할 게 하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인형을 또 오랜만에 뽑으셔, 아니, 뭐 잠깐만. 오랜만에 뽑으셔가지고 아마 필요한 게 있을 거거든요. 아, 준비가 돼 있네요. 심지어 2개.
전하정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드디어 유후각성할 만한 인형을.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지금 본주님 뭐라 하셨냐면은 그 변신 각성하려고 그 모으고 있던 거라서, 예, 이거는 좀 힘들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셨네요. 네, 그래서 지금 인형 각성은 좀 하기 잠시만요. 뭐라고요? 아, 인형 각성 가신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인형 가시나? 아, 왜냐면은 탐험을 보내야 되거든. 여기다가 영웅 이렇게 보낼 수 없잖아, 형들. 맞잖아. 최소 한 개는 해야지. 전설증표 먹어야 되는데. 그죠? 자, 좋아요. 한 개만 할게요, 한 개만. 뭐 너무 다 하진 말고 한 개만 하자. 그리고 어차피 이제 유니콘을 쓰신다 그랬기 때문에 유니콘 각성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자, 요 녀석 각성할게요. 근데 옵션 좋긴 좋아, 신검한테. 근댐 스펠 올라가잖아, 이거. 그지? 자, 스킬 각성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친구가 나오게 될지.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결과 확인할게요. 자, 뭐가 나오죠? 사용하셔야 되는 건데 썩을 거 1옵션 나와버리네. 석 나가버리네 그냥. 괜찮아요. 이거 쓰면 되죠. 얘는 아, 얘도 1옵션이네요. 아, 심지어 3 일옵션 실화냐, 썩을, 씨발. 아, 이게 익숙한 거 뽑아드렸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습니다. 예, 본주님에게 아주 익숙한 스킬이기 때문에 그 눈에 이제 안구 심경 변화가 없는 상황이니까 네, 오히려 좋아요. 죄송합니다. 네, 아이가 뭐 이렇게 <laughs> 마무리를 지었고요. 자, 오늘 맡겨주셔가지고.
세 개 다 렌광로 작품인 것 같은데 혹시 이 캐릭 인트신검인지 봐봐.
아, INT 신검 맞아요. 예, INT 찍어 놓은 신검입니다. 근데 힘이 좀 더 높아요. 힘풀에 INT 찍어 놓은 신검. 그러게, 이거 왠지 내가 다 한 것 같다, 이거 느낌이. <laughs> 이거 내가 다 했나? 아, 기분이 좀 이상한데. 자, 어쨌든 오늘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요. 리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